우회전 좋습니다. 우회전 nice. 좋습니다. 오늘 드릴은 우회전, 좌회전도 좋지만 좋아 좋아, 재현이 잘하네. 오케이, 좋습니다. 우회전 우회전. 어, 왼쪽 무릎 할까 태윤이는? Submission까지 끝까지 계속 손가락 꼭 오므려주고 좋습니다. 기호는 오른팔로 머리 제압해야겠네. 그치, 그게 좋은 거지? 어, nice 스케. 기호도 꽉 눌러보자. 형 꽉 눌러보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영준이는 지금 탈출하면 우리 시합 때도 탈출할 수 있어. 어떻게든 만들어 봅시다. 시우도 우리 탈출이 중요해, 탈출이.
무게가 너무 많이 나요.
<laughs> 이거 우리 체급 차이 나면 조금 조절해줘야죠. 재현이도 무게 좀만 덜 실어주고. 태윤이 꽉꽉 눌러보자. 영준이 형 꽉 눌러보자. 못 나오게. 손가락 모으면서. 아, 좋아요, 좋아요. 자, 또 시우 다음 주 시합을 태현이가 도와주는구나. 옆에도 봐주시면서 우리 꼭 다물고 계시죠? 자, 우리 아까 sitting guard 패스 해보면 되겠다. Nice. 자, 이제 기호 차례 인사하시고. 자, go! Americana choke. 절대 못 나오게. 좋아. 어, 태 오케이. 자, 다음에는 재원이 들어가겠네. 우리 full mount는 가지 맙시다. 우리 사이드만 있어봅시다. 그것도 좋지만 오늘 스파링은 그렇게 해보자.
가시고 훅은 체인지 하시고, 그쵸. 한 번에 후루룩 나와버릴게요. 체인지 하자마자 아래 있는 무릎 빼버리시고, 좋습니다. 진짜 잘하고 있어. 이번 주 배운 것만 계속 한번 써보자. 도복만 안 잡으면 되는 거야. 태, 태, 오케이. 잘했어. Good, 잘했어요. 나이스. 손가락 꼭 오므리시고 우리 얼굴 안 치게 조심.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뭐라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네요. 거울 조심하시고. 좋습니다. 정원 씨 두 분 시합 신청하셨어요. 시합 데뷔되게. 어, 막 겪어봐. 막 준서가 submission을 엄청 좋아해서 막 탭도 많이 치면서 우리 겪어보는 거야. 나중에 끝나고 물어보시고. 오케이, arm drag 좋습니다. 실시 arm drag 좋아요. 좋습니다. 다리 후 겨드랑이 후 아주 아주 타이트하게. 그리고 무릎 너무 틀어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다리 안 빠지게, 다리 안 빠지게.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활용할 수 있죠. 좋아, 좋아, 좋아요. 나이스, 좋습니다. 강민 씨 저랑 가시죠. 자, 맞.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상대가 소매치기고 안 걸었으면 우리 백도 바로 갈 수 있고, 겨드랑이 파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위에 있는 분, 가드하는 분, 겨드랑이. 옳죠, 지가 그치. 좋았어, 좋았어. 오픈 가드 유지 계속. 좋아, 좋아요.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Go go go. Go go go. 계속 유지하시고, 유지하시고. 좋아, 좋아. 그쵸.